안녕하세요. 저번에 댓글을 살펴보다가 급못타 해달라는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그거를 받아서 한번 이거 급못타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썼을 때 기읍비 모타라고 했는데 급못타 맞죠? 근데 급못타를 내가 처음 해보는데 제못타 많이 해봤는데 어? 급못타 많이 해봤고요. 급못타 처음. 여기서 저기로 갈 수 있었네. 제가 월업은 못해. 저기 월업 안 되었어요? 어머머머. 티라미수 케, 티라미수 케. 근데 여기서 떨어지진 않겠지. 월업 아니고요. 근데 멜로우 티비에서 조금 보긴 해가지고 뭐 알거나 안 파랑파랑이었나? 파랑파랑파랑 앞에는 없었던 것 같고요.
우와, 노란색이다. 오늘은 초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초록이 어려운가? 근데 여기 떨어질까봐 걱정. 걱정됨. 다시 올라왔고요. 이, 아, 이렇게 가는 거였구나. 네, 달그닥 달그닥 달, 독, 닭, 붕깨, 붕깨, 붕깨. 집을 가줄래, 집을 아빠빠빠 미줄래. 아? 응! 어, 사요, 사요나라 해버렸다. 음, 사요나라 복근노베. 그래도 괜찮아. 쉬웠어, 여태까지. 어머야. 어, 어. 응. 어? 아, 내가 더블유에스디 하고 있었구나. 방향키로. 어고. 역시 난 더블유에스디가 익숙을 하지가 않아. 방향키로 하니까. 근데 이런 거 튀어나온 거 회오리 할 때는 더블유에이에스디가 좋거든. 엄마야. 오늘 초록색까지 못 간데 초록색은 아직 못 갔으니까 도전. 와, 저분 진짜 월업 잘하신다. 어, 피가 중간이에요. 저분 로벅스 영 같은데, 와, 진짜 잘하신다. 근데 사람을 겉으로만 보고 판단하면 안 돼, 판단하면 안 되니까.
아고. 아니, 그냥 오늘 목표 노란색 절반으로 다시 깍, 깎, 깎도록 하겠습니다. 월업 한번 해볼까? 월업 어떻게 하더라? 잠깐만. 어, 나 못하겠어. 아이고. 근데 있잖아. 월업 잘하시는 분들은 타워도 그냥 월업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진짜. 집사티비에 댓글로 한번 달아볼까? 아니, 아니면 줌브레드? 에, 한번 잼못타 월업으로 벽 타고 올라갈 수 있냐 한번 해볼까? 근데 좀 그건 실례인 것 같고 좀 아닌 것 같아. 근데 아까 여기서 한번 떨어지셨죠? 어? 뭐였지? No no. 빠싸. 다시 목표 초록색으로 변경하고, 왜냐면 아까 너무 많이 떨어졌어서 포기할 것 같았는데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니까 어느 정도 되고요. 아, 이제 알았네. 요, 요, 요거랑 요거랑 색깔이 다른 거 이제 알았어. 이게 색깔이 다르다는 거를 이제 알은 우리 마루. 아, 근데 거의 비슷한데. 비슷해서 어, 조금 시력 낮은 애들은 그, 그거 구분을 못할 것 같아. 나 근데 시력 일 점 오인데. 목표 초록색으로 바뀌었고요. 죽을 뻔. 매미가 아주 울부짖고 있네. 여러분들은 매미가 지금 매미 소리가 들려요? 아, 여기 밑에. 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노랑 다시 갈 수 있어. 빰, 어, 빰.
저 예전에 친구랑 이거 하, 아, 예전에 처음, 지금이 처음이 아니고 한두 번 해봤거든요? 친구랑. 기억을 해보니까. 근데 저기, 저기 두 번째 왼쪽으로 가잖아요. 저기. 그러니까 제가 맨 처음엔 다 오른쪽으로 간 줄 알았는데 왼쪽으로 하니까 떨어졌어. 네, 저기 둘에는 아무 답이 없. 답이 없다 진짜. 내 실력이 답이 없어. <laughs> 진짜 내 실력이 답이 없어. 십 분째 지금 요거 급무타를 하고 있는데 초록색도 못 갔어. 어떡해 이거. 내 실력 진짜 답, 답이 없어 진짜. 아니 아무리 제못타를 한번 깼다고 해도 실력이, 급못타 실력은 조금 떨어져 있는 것 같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자, 여기서 오른쪽 가야 되고요. 왼쪽 가야 되고요. 성공했고요. 근데 아까 어디에서 떨어졌었더라? 그 발판에서 떨어졌나? 랜덤 발판? 근데 급못타는 사요나라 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왜냐면은 급못타는 이런 거 중간에 있는 게 너무 많아. 그리고 너무 가운데 있으면은 또 조절해야 돼서 내려가는 속도는 점점 빨라지기 때문에 이게 어려워. 스무스하게 통과해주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 <coughs> 어구. 한 번, 두 번, 시식, 네식. 근데 아까 기침소리 제 거 있었어요. 있어요. 한 놈, 두식이 석, 한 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칠면조, 팔보채! 오늘은 그냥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빠이!